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양대학교 김준희입니다. 오늘은 이 자리를 빌어 저희 선배님들을 대신해 국민 여러분께 석고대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학교 선배이신 전용기 선배님께서는 지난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기자회견에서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내란 선전과 관련된 가짜뉴스를 퍼나르는 것은 충분히 내란 선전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며 단순히 퍼나르는 일반인이라 할지라도 단호하게 내란 선동이다, 가짜뉴스에 대한 내용으로 고발하겠다고 발언하셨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개개인의 카톡을 연락한 것을 검열하겠다는 내용을 내포한 이러한 발언은 상식적인 일이 아닙니다. 비상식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이러한 발언이 논란이 되었을 때 저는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어이가 없었고 분노하였습니다. 그러나 전용기 의원님께서 우리 학교의 선배님이란 사실을 알고 너무나 부끄럽고 굉장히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희 전용기 선배님을 대신하여 사죄드립니다. 추미애 선배님께서는 육선 정치인으로서 한양대의 자랑스러운 동문이라고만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부끄러운 선배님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과거 아들의 군복무를 도운 것을 포함하여 여러 논란이 있었으며 현재 이르러서는 누구보다 앞장서서 입법 폭주에 힘을 쓰고 계시고 국가 혼란을 불러일으키고 계십니다. 특히 계엄 방지 삼 법이라는 말도 안 되는 법안을 발의하고 계셨습니다. 탄핵 남발, 입법 폭주로 이미 입법부의 권한이 도를 넘었다는 것은 공공연히 드러난 사실입니다. 여기에 더해 국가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계엄을 내란이라 칭하며 방지하는 법안조차 내는 것은 대놓고 입법부가 독재를 할 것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이 국가론의 임종석 선배님, 가족회사인 선관위가 투명하다는 박희승 선배님 등등 다양한 선배님들이 계시지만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을 다해 사죄드립니다.